현관문이 열리며 남편은 아내의 행동을 보고 경악합니다.
지금 뭐 하는 거야? 당신 지금 우리 엄마한테 무슨 짓을 하려고 했어?
남편한테 삿대질을 하며
여보, 저 노인네를 당신이 데리고 온 거야? 나한테 허락은 받고? 이 집이 당신 혼자 사는 집이야?
남편은 분노를 억누르며
우리 엄마 편찮으셔서 병원에서 모시고 온 거야. 그게 뭐 잘못됐어?
아내는 비웃으며
잘못됐냐고? 당신 어머니 편찮으시다며? 편찮으시면 시골에서 요양이나 할 것이지. 왜 꾸역꾸역 기어들어와서 사람 귀찮게 해?
남편은 화를 억누르며
그만해 당신. 평소에 당신 멋대로 하는 거 웬만하면 다 참고 넘어가줬어. 당신 성질머리 받아주는 것도 하루 이틀이지. 근데 오늘은 정말 해도 너무하는군. 사람 대접 받고 싶으면 당신부터 사람답게 굴어.
아내는 악에 받쳐
뭐, 내가 사람답게 굴라고? 당신 어머니 병든 거 맞잖아. 그럼 시골뜨기답게 시골에서 조용히 죽을 것이지. 여긴 왜 기어들어와? 그러다 이 집에서 숨이라도 꼴까닥 넘어가 봐. 얼마나 재수 없는 일인데 생각만 해도 소름이 돋네.
남편은 격분하여 힘껏 싸대기를 날려 버리는데
당신, 당신이 감히 날 쳤어?
치면 안 되나? 내 어머니를 저주하는데 내가 당신을 안 때릴 것 같았어? 당신은 인간도 아니야. 지금 그게 사람 입에서 나올 소리야? 짐승도 자기 어미는 저버리지 않아. 지난 세월 동안 우리 엄마가 어떻게 사셨는지 알기나 해? 당신이 어머니 싫어하는 거 아니까. 시골 골방에서 쥐 죽은 듯 숨만 쉬고 사셨어. 이 아들 얼굴 한번 제대로 보러 오지도 못하시고 명절 때도 내가 혼자 내려가 뵙고 왔지. 당신이 코빼기 한번 비춘 적이 있어? 단 한 번도 없잖아. 이것만으로도 당신은 천벌을 받아도 싸.
남편이 다시 아내의 뺨을 내리친다.
이건 우리 어머니 대신 때린 거야. 당신도 늙어서 우리 아들한테 똑같이 당해봐. 자식은 부모 보고 배운다는 말도 몰라?
분노에 차서 남편을 가리키며
좋아, 감히 오늘 날 두 번이나 때렸겠다. 이거지? 이혼해. 당장 이혼하자고. 똑똑히 생각해. 너랑 평생 같이 살 사람은 나지. 저 골골대는 송장 같은 늙은이가 아니라고. 후회하게 될 거야.
똑똑히 들어도 모든 건 하늘이 다 지켜보고 있어. 뿌린 대로 거두는 법이야. 넌 반드시 천벌 받을 거다.
부모를 공경하지 않는 자, 그 끝은 결코 행복할 수 없습니다. 이 이야기가 좋았다면 좋아요, 구독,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